안녕하세요. 이탈리아 비지니스 티비를 운영하고 있는 다니엘입니다. 저는 밀라노 공대 건축과를 졸업하고 비즈니스 통역 및 방송 코디네이터를 베니스에 거주하며 하고 있습니다.
소금이 염장이 안 된 고기입니다.
아, questi sono tutti italiani.
그걸 저기서 일 차 염장하고 이 차 염장한 다음에 저쪽 냉동고로 들어.
물속에 완전히 잠겨버리는 그런 시스템을 갖고 있기도 하고 만들고 있는 공장으로 여러분들 모시겠습니다. 자, 가시죠.
Come mai deve spazzolare?
Deve spazzolare perché anche in questa fase tende a sudare. Cioè
이 이탈리아 비지니스 티비 채널을 통해 현지 전시회 정보를 제공하며 다양한 이탈리아 기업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국과 이탈리아를 이어주는 다리, 한국 기업과 현지 기업을 연결하는 최고의 비즈니스 전문 파트너 채널로 키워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며 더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